극선의 방정식. 자, 극선은 뭐냐면 원이 있고 원이 아니라 포물선, 타원, 쌍곡선 다 있어도 관계없어.
예. 네.
근데 이 바깥에 한 점이 존재해.
오.
여기서 접선을 끄면 두 개 끌 수 있지.
예.
그렇죠.
두 개 끄어서 만나는 접점이 존재할 거 아니야.
예.
이럴 때 이 두 접점을 지나는 직선을 우리는 극선이라 그래.
예.
어?
예.
예.
얘를 피큐 직선을 극선이라고 한다고.
이, 이랬는지 생각 어떻게
아. 세상에.
맞네.
조용.
네.
그리고 이 극선의 방정식은 얘가 원이 x제곱, y제곱은 r제곱이고 이 밖의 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면 얘가 어떻게 돼? 이게 뭐가? 접점이 아닌데 접점처럼 생각해서 잘못 접선의 방정식 넣으면 극선이 된다고. 이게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이 극선의 방정식이다.
예.
그 말은 포물선, 타원, 쌍곡선 다 공식이 있거든. 그거에 접선 공식에 접점도 아닌 밖의 점을 넣어서 나오면 극선이 나온다고. 학교에서 그게 한 이유는 일부러 극선을 이용해서 뭔가를 풀게끔 하려고 문제를 내는 거야.
조작했네. 아, 아, 망.
뭘 망해.
너무 어려워.
근데 이거 증명을 어떻게 하냐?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뭐 끼적끼적 했는데
기가
어? 어? 뭐라고?
순증명. 어.
저기 원의 중심하고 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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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이런 거 같아요. 여기 하고 하고.
하나도 이해를 못하네.
아니 지금 원의 내부의 점을 이렇게 긋고 긋고
예. 얼마나 시작.
그 다음에 잡아. 학교쌤 이렇게 하셨네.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으면 이런 원이 돼요.
아, 예.
오.
예.
왜냐하면 이게 구십 도니까.
맞아요.
그러면 이 피큐가 뭐야? 두 원의 공통현의 방정식 아니야?
아,
어,
그 두 원의 공통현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해? 두 개 빼면 되는 거잖아. 뺀 게 이거 다 나온다고. 그럼 일단 원의 방정식은 됐고, 얘의 원의 방정식은
아, 네.
x 빼기 이분의 엑스 원이야?
예.
제곱 y 빼기 이분의 와이 원의 제곱은 이 길이가 이분의 루트 엑스 원의 제곱 와이 원의 제곱의 제곱이 이게 지름의 반이니까.
네.
여기까지 이해가? 얘가 지름이니까 중심 잡았고 원점이니까 얘 둘을 빼면 된다고.
빼면은 x제곱 사라지지.
네.
여기 빼면은 뭐야?
이
이가 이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엑스 원 엑스인데 빼니까 엑스 원 엑스잖아.
마이너스 원. 네.
요, 요 뒤에 건 놔두고 y 요 빼도 와이 원 와이지.
네, 와이 원 와이.
플러스 여기 빼니까 뭐다?
야, 아,
마이너스 사분의 엑스 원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와이 원 제곱
네네. 네. 그리고 저기 제곱해서
는 이거에서 제곱해서 빼니까 어떻게 돼요?
네.
r제곱 빼기 사분의 엑스 원의 제곱 와이 원의 제곱이잖아.
네.
그럼 이거 사라지네.
예.
그래 엑스 원 엑스 와이 원 와이는 r제곱 이렇게
네.
됐나?
예.
예.
극선의 방정식은 원래 이렇게 증명을 안 하지만 원에서는 이렇게 증명을 한다고. 맞나? 원에서는 얘가 접선인 관계로 뭐다? 얘가 지름인 원을 그려서 두 개 빼면 공통현이다를 써서 증명을 한다고. 됐나요? 다르게 증명하면 어떻게 돼?
다르게 어 그냥 은이라고 적어요.
어? 다르게 증명하는 방법을 얘를 A, B 놓을게.
네.
얘를 C, D 놓을게요. 자, 그러면 접점이 에이비인
아, 아, A X
방정식이 뭐야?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는 알제곱, 씨엑스 플러스 디와이는 알제곱 맞네?
예. 예.
여기까지. 근데 얘가 어디를 지나? 엑스 원, 이 직선, 이 직선을 구했다고. 여기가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니까 이제 감동적으로 이제 자, A 색깔 엑스 원, 와이 원 여기까지 돼요? A, I, C, D,
아,
C, D, R제곱. 이게 엑스 투, 와이 투 더하기는 이거지.
Y 투.
자, 이걸 잘 봐, 이제. 지금부터 반전이 일어난다. 옛날에도 했는데. 자, 이거에서 엑스 원, 와이 원은 숫자지.
네.
좌표니까.
그쵸.
그럼 여기서 얘를 이렇게 적어봐.
A A
Y, Y, 이거 뭐야, 이거.
와 X 원 Y 원.
잘못했잖아요. 잘못했지. 원, 이게 와이 원,
예.
는 r제곱 됐나? 요 식에다가 에이엑스와이에 뭘 넣은 게 위에 거야.
엑스와이의 A랑
A, B를 넣으면은 이 식이지.
네.
예.
C, D를 넣으면 이 식이지.
저식. 네.
예.
그러면 이게 A, B와 C, D 지나는 거잖아.
네.
너가 성립하니까. 맞나? 그러니까 이해 가나?
네.
형식상 대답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A, B 넣으면 이 식이고 C, D 넣으면 이 식이니까 이, 이거는 뭔지 몰라도 A, B와 C, D를 지나. 이 점을 지난다고 지금.
네.
여기까지 맞나?
네.
근데 얘는 몇 차식이야?
일 차식이요.
일 차식이면 저 점을 지난 일 차식은 하나밖에 없겠지.
네.
그럼 이게 극선이지. 이해가 가나? 안 가는 것 같은데.
아, X, Y.
이, 이 과정이 뭐가, 뭔데 원이 아니라 포물선, 타원, 쌍곡선도 이렇게 한다. 기하에서. 원에서만 이게 지름으로 해가 구십 도니까 원 그려서 뺐다고. 이 풀이를 이용해서 극선을 구하는 거고. 근데 이거 두 번째 하는 건데.
그렇죠. 예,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와 비슷한 문제가 블랙라벨에 같이 한번 풀었다고 얘기.
예.
얘 하면 내가 좋아하는 줄 알고 무조건 얘 하는 거 아니야? 기억나나?
오른쪽 중간쯤에 있어요. 진짜.
오.
오. 찍은 거 아님? <laughs> 아 진짜 위치만 기억해. 위치.
자, 그 전에 이게 했던 게
아니 근데 학교에서는 이거 말고도 한 두 개 종류가 더
뭐를 해?
극선의 방정식 뭐 두 종류인가 더 가르쳐줬어.
아,
네? 그거밖에 안 돼.
어떤 거? 원에서만 했는데.
원에서 내부에 한 점 찍었을 때 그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을 끈 다음에 그 접선 두 개의 교점의 자체 방정식이 그 안에 있는 걸 엑스 원, 와이 원이라 하면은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와이 원 와이는 r 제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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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가 딱 분석 중인데 맞나? 왜 난 못 따라듣겠노?
오, 잘해.
기억도 안 나.
예?
그게 뭐고?
그 그거 하나랑 또 하나 더 있었는데.
하나 더 있었지 않나?
그걸 하려면 스토리가 긴데,
Long long story.
요 문제를 우리가 옛날에 극선을 하면서 했잖아.
오른쪽 중간에 있잖아.
자, 이거 다시 한번 풀어보시든가.
예.
육 번 한번 풀어봐.
다시 풀어볼게요.
이거 블랙라벨이에요?
음. 지금 여러분 거 아니고 옛날 거.
지금 내가 뭐 하고 있어? 극선 한 후에 했다고. 극선 한 후에. 연습장 꺼내가 빨리 풀어봐.
어,
그럼 뭐, 뭐야, 학교에서 극선을 두 종류 더 했다면서. 그럼 그거 필기한 거 사진 찍어가 줘.
필기 안
어?
필기를
수학 시간에 굳이 필.
내 동지.
야, 극선하고 뭐 모르는 거 있으면 필기를 해야 알지 않냐?
정석에 있어요. 똑같아요, 쌤.
어?
정석에 하는 거랑 거의 똑같아요.
아니, 그거 말고 극선이 내부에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하나.
네,
근데 필기하기 애매한 게 세 가지가
B에서 아, 원이.
아니 뭐
자, 빨리 육 번 한번 풀어봐. 어?
아니 스피커가 열리기 전. 나 안사가 우리를 위해 노래를 틀어주려고 계속. 야, 우리 쉬는 시간에 광란에 같이 하자.
어이, 야들아.
어, 켜졌어요 이거.
죄송합니다.
한 달도 안 남았잖아.
시험 공부는 두 주 전부터. 응? 보통 삼 주 전부터 하긴 해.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고등학교 때는 처음이라 잘 모르겠어. 그래서 넉넉하게 두 주 딱.
어,
중심에 갑자기 이만큼.
글감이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읽기 많아지시고. 어, 어.
국어를 못해가지고
그래서 몇 점?
육십 점.
어, 쉣, 인정해드릴게요. 이 센티미터 long. 어, I'm very good at English, bro. 한 점은 Q를 지난다.
말하지 말고 그냥 풀어.
아, 예, 죄송합니다. 어, 우리가 찾아야 하나?
어,
아니, 그,
오, 그림 그렸다.
음,
탭 있는 애들은 이거를 갖고 사진 찍어가 그 위에 피디에프처럼 그래 풀던데 막 그리고 있나?
그거 살짝 하수들의 <clears throat>
약간 손수 그리는 게 손맛이라는 게 있거든.
뭘 알고 있네.
그치, 그치.
너무 재밌다.
나 좀 우리 조용히 하자. 좋은 거 뭐야 말하는 건 좋지만 문제 풀 때는 좀 집중을 해야지.
저 문제 읽어.
신경하시고 쌤이시니까.
야, 니 말하지 마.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을 그대로 풀면 뭐야? 중등기하잖아. 그럼 이 상황을 뭐라? 여러분이 아는 좌표를 도입해서 이 내용을 한번 표현해 보라고. 중심을 뭐로 두고 그 다음에 축을 잡고 중심에서 이 떨어진 직선을 어떻게 표현하고 해서 지금 우리 뭐 하는 거였어? 갑자기 극선하면서 이 문제를 했잖아. 내가 극선하면서. 그럼 이게 여기서 극선이 존재하냐고.
예.
선
문제하죠.
에이비 직선이 극선인 거지.
예.
그러면 방금 한 극선 공식을 써서 어떻게 할 거냐를 고민을 좀 해야 되겠지.
그 극선 방정식은 중심이 영, 영인 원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중심이 영, 영이 아니면 그걸 또 평행이동해가 옮겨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무조건
원의 방정식에도 원 위에 접선을 또 공식도 중심이 원점일 때만 했지. 안 그러면 평행이동 옮겨야 되니까 그게 힘들다고.
아, 원점인데만 가능한 거였어요?
그 공식이 원점에, 공식이 그 원점도 아니고 공식이 밖에 점 있을 때도 접, 중심이 원점이 아닌 접선 공식과 같다고.
어, 예.
근데 중심 원점이 아닌 접선은 할 수가 없잖아. 니도 못 외웠으니까.
그렇죠.
자, 대체 이제 문제는 봤지? 자, 여기 보세요. 얘가 지금 중심이 뭐라?
영, 영,
영 콤마 영으로 잡을 수 있지. 축을 잡아 이렇게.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 있고 중심에서 얼마 떨어졌다고?
일인 이만
이 떨어진 직선이야. 그러면 이 직선이 중심으로부터 이 떨어졌다고.
네.
그럼 어떻게 표현할래?
오, 원, X, 아, X축이 아니, X는 이.
그냥 x는 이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오,
예?
야, 맞아요, 맞아요.
맞나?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점이 하나 존재할 거고, 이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두 개가 생기겠고, 그러면 얘를 연결한 얘가 극선이고,
예, 네.
P가 이쪽에 있을 때도 극선이 있을 거고, 그러면 극선이 변함에 따라 반드시 지난 점을 좌표를 찾으란 거지.
네.
P가 어디에 있든지 관계없이.
네.
그럼 이 원의 방정식을 어떻게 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이고, 이 위에 P점을 모르나?
이, A, 네.
이 a라 둘까? 그럼 여기서 극선의 방정식 빨간 거는 뭐야?
이엑스
뭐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에이와이는 일이지.
이엑스 플러스 A Y Y 네.
이게 뭐에 따라 A가 막 변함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지난다면, 그러면 모든 A에 대해서 이거 어디를 지나?
네. 이분의 일, 영.
이분의 일, 영을 지나잖아. 그럼 이 점의 좌표가 이분의 일, 영이지.
네.
그래서 중심 사이 거리는 그래서 이분의 일이다.
이분의 일.